안녕하세요. 예진브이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4가지 치즈 불닭볶음면을 먹어볼 예정입니다. 밤새고 잠을 많이 못 잤어요. 라면 끓이는 것도 힘드네. 그래도 배고프니 먹어야지. 물 먼저 끓여줄게요.
다 끓였고요. 국물에 너무 많이 했는가? 많이 했는가? <laughs> 왠지 매울 것 같아요. 예전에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와, 부족한 거 보이시나요?
불닭볶음면 4가지 치즈맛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매워. 그래도 맛있게 매워서 먹을만하네요. 맛있어 보이죠?
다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제가 불닭볶음면 4가지 치즈 맛은 컵라면으로만 먹어봤거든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라면을 직접 끓여서 먹으니까 조금 더 매콤한 것 같았고 치즈 분말 스프가 훨씬 더 조금 많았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컵라면하고는 또 다른 맛인 것 같아요. 맛이 진했고 진짜 오랜만에 불닭볶음면 먹었는데 조금 입이 얼얼하고 땀이 나네요.
그래도 기존의 불닭볶음면은 너무 매워가지고 한 몇 젓가락 먹으면은 못 먹겠더라고요. 만약에 불닭볶음면이 좀 맵다고 하시는 분들은 4가지 치즈맛 불닭볶음면을 먹어보신다면은 조금 덜 매우실 거예요. 어제도 조금 늦게 자서, 어제가 아니지, 오늘 <laughs> 아침에 해 뜨는 거 보고 이렇게 잤으니까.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기동이 밥도 챙겨줘야 해요. 심장병 초기라서 로얄캐닌 카디악으로 급여하고 있어요. 심장병은 완치가 없어서 진행되는 속도를 늦출 수밖에 없대요. 더 챙겨주고 사랑해줘야죠. 저나트륨이 중요하고 평소에 호흡수 체크하고 흥분을 자제시켜야 합니다. 처음에는 사료를 잘 안 먹다가 계속 주니 잘 먹어서 다행이에요. 사료 알맹이는 조금 큰 편인데 많이 딱딱하지는 않아서 먹는데 어려움은 없어요. 저희 집 강아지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인데요. 탐사 플레이 노즈워크 저키라고 간식을 아예 안 먹일 수는 없어서 사료 줄 때 간식을 곁들여 주는 편이에요.
사료 안은 이렇게 되게 작게 있죠? 맛 종류도 다양하고 보면은 이거를 이제 이렇게 섞어서 주는 거죠. 조금 더 주겠습니다.
이거 저희 강아지는 2.3kg거든요. 한 번 시키면은 진짜 한두 달은 먹는 것 같아요. 엄청 조금 강아지가 칭찬받을 일을 한다던가 조금 무료해 보일 때 한두 개씩 주기 좋은 간식입니다. 금액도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. 쿠팡에서 13,000원대 요거 추천드려요.
저는 귀찮은 설거지까지 클리어하였습니다. 혼자 살면은 끼니 챙겨 먹는 것도 일이에요. 끼니 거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잘 챙겨 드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